안녕하세요. 양스텔라입니다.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은 여러분이 주유소에서 기름을 넣을 때마다 조금이나마 부담을 덜 수 있는 혜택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. 주변에 경차를 운전하시는 분이 계신가요? 그렇다면 오늘 정보 꼭 공유하셔서 알려주시면 좋겠습니다. 경차는 연비도 좋고 주차하기도 쉽고 여러모로 장점이 많죠. 그래서 경차를 선택하시는 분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는데요. 그런데 경차를 운전하고 있다면 연간 최대 삼십만 원의 유류비를 환급받을 수 있는 사실 아셨나요? 지금부터 유류비 지원을 어떻게 환급받을 수 있는지 자세하게 설명드릴 테니까 주변에 경차 타시는 분들께도 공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만 한번 눌러주세요. 먼저 이 경차 유류세 환급 제도는 경차 운전자를 위한 혜택인데요. 주유할 때마다 리터당 이백오십 원이 환급된다고 합니다. 예를 들어 주유소에서 리터당 천칠백 원의 기름을 넣으면 사실상 리터당 천사백오십 원에 주유할 수 있다는 겁니다. 연간 최대 삼십만 원까지 환급받을 수 있으니까 정말 큰 혜택이죠. 그렇다면 이 혜택을 받으려면 어떤 조건이 필요한지 알아볼까요? 가장 중요한 조건은 일 세대 일 경차라는 겁니다. 집에서 함께 사는 가족이 딱 한 대의 경차만 소유해야 한다는 건데요. 이 부분이 개인적으로 좀 아쉽긴 합니다. 천 씨씨 미만의 경형 승용차나 경형 승합차는 각각 한 대씩 더 소유할 수 있지만 일반 승용차나 승합차가 있다면 환급을 못 받는다고 합니다. 조건이 맞다면 경차사랑 카드라는 유류 구매 카드를 발급받을 수 있는데요. 카드사에서 신청하면 되고 각 카드사는 리터당 환급 혜택 외에도 추가 혜택이 있을 수 있으니까 자기한테 맞는 카드를 잘 선택하는 게 중요합니다. 카드 발급이 끝나면 주유소에서 그 카드를 사용하기만 하면 되는데요. 별도의 서류 필요 없이 그냥 기름 넣으면서 결제하면 환급이 자동으로 됩니다. 일 회에 최대 육만 원, 하루에 최대 십이만 원까지 환급받을 수 있는데요. 단 일 회에 오십팔 리터 이상 주유하거나 다른 차량에 이 카드를 사용하면 불이익을 당할 수 있으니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 오늘 이렇게 경차 유류세 환급 제도에 대해 알아봤는데요. 작년에 이 혜택을 받아본 운전자는 제 아이가 태어나면서 경차를 샀는데 이 제도 덕분에 주유비 걱정이 줄어들어서 너무 좋았다는 만족감을 표현했고, 또 다른 분은 경차를 사길 잘했다는 생각이 들고 환급 덕분에 가게에 도움이 되었다는 반응입니다. 이처럼 실제로 혜택을 받을 수 있는데요. 여러분도 주변에 경차를 타고 계신 분이 있다면 꼭 이 정보를 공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몰라서 못 받으시는 혜택이 없도록 매번 유용한 소식 전달해 드릴 테니까 구독과 알람 설정 잊지 마시고 또 좋은 정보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도 행복하세요.